네, 안녕하세요. 박해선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로지스틱 회귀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 다음에 로지스틱 회귀에서 사용하는 sigmoid 함수를 설명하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로지스틱 회귀에 사용하는 손실함수를 정의하고 경사하강법에 적용하기 위해서 미분 과정을 한번 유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류 문제에서의 목표는 정확도인데요. 정확도는 분류가 잘된, 정확하게 분류된 횟수이죠. 그래서 정확히 분류된 비율입니다. 그래서 정확도가 높은 것이 분류 문제의 목표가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정확히 분류된 횟수는 저희가 미분할 수 있는 함수가 아니죠. 회귀일 경우에는 회귀 문제의 목표가 제곱오차 함수를 낮추는 거였고, 이 함수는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바로 저희가 손실함수에 사용해서 경사하강법을 구현을 했습니다. 하지만 분류일 경우에는 정확도가 미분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대신 다른 손실함수를 사용합니다. 로지스틱 회귀에 사용하는 손실함수, 저희가 로지스틱 손실함수라고 부르고요. 사실 이 로지스틱 손실함수는 cross entropy 함수의 이진 버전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진 cross entropy라고도 부릅니다. Cross entropy 함수에 대해서는 저희가 뒷부분에 다중분류가 나올 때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지스틱 손실함수의 모양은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y 곱하기 로그 a 더하기 1 마이너스 y 곱하기 로그 1 마이너스 a가 됩니다. 그래서 y는 타깃 값이고요. A는 활성함수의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sigmoid 함수의 출력값이 되겠죠. 좀 복잡해 보이지만 이 함수를 y가 1일 경우, 즉 양성 클래스일 경우랑 y가 0일 경우, 음성 클래스일 경우 나눠서 보면 간단합니다. Y가 1일 경우에는 이 두 번째 항이 삭제가 됩니다. 1-y가 0이니까요. 그리고 y가 1이니까 마이너스 로그 a만 남게 되겠죠. Y가 0일 경우에는 첫 번째 항이 삭제가 되고요. 1-y가 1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로그 1-a가 남게 됩니다. 마이너스 로그 x, 마이너스 로그 함수의 그래프는 이런 모양인데요. 저희가 a는 sigmoid 함수의 출력이기 때문에 0에서 1 사이의 값이죠. 그래서 이 범위 안에 a가 위치해 있고요. Y가 1일 경우, 양성 클래스일 경우에는 마이너스 로그 a니까 이 함수의 값이 a가 0에서 1까지 변할 때 가장 작은 값이 되려면 a가 1에 가까워야지 가장 작은 값이 됩니다. 또 y가 0일 경우에는 마이너스 로그 1 마이너스 a가 되는데요. 1 마이너스 a가 역시 1에 가까워야지 가장 손실값이 낮아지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a가 0에 가까운 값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y가 1일 경우에 a는 1에 가까워야 되고 y가 0일 경우에 a는 0에 가까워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y가 양성 1일 경우에 양성 클래스를 예측하도록 훈련될 거고요. 또 y가 0일 경우에 음성 클래스를 예측하도록 훈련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정확도를 직접 미분할 수는 없지만 저희가 로지스틱 손실함수를 써서 양성 클래스일 때는 타깃이 양성 클래스 때는 양성 클래스로 예측하고 타깃이 음성 클래스일 때는 가능하면 음성 클래스로 예측하도록 모델을 훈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목표하는 목표값과 굉장히 유사한 행동을 보이는 손실함수라고 저희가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손실함수를 저희가 한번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을 하기 전에 먼저 결과부터 볼 텐데요. 로지스틱 손실함수를 미분하면 앞장에서 저희가 제곱 오차를 미분했던 것과 완전히 동일한 예측값이 아니라 활성화 함수의 출력을 사용한다는 것만 빼놓고는 완전히 동일한 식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가중치에 대한 미분도 동일하고 절편에 대한 미분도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저희가 구현한 클래스를 거의 수정하지 않고 바로 사용할 수 있겠죠. 이게 경사하강법을 아주 쉽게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을 저희가 미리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 다음 시간에 나오는 거는 저희가 이제 실제로 이 함수를 미분할 텐데요. 미분 과정은 사실 굳이 뭐 외우거나 제가 꼭 증명을 따라해야만 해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증명을 하지만 혹시 잘 이해가 안 되시면 그냥 넘어가고 다음 절을 먼저 공부하고 책을 다 공부한 다음에 나중에 와서 미분을 다시 한번 익혀보셔도 공부하셔도 좋습니다. 중요한 거는 제곱 오차의 미분과 로지스틱 손실함수의 미분이 결과가 동일한 형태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손쉽게 경사하강법 알고리즘을 구현해서 분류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로지스틱 손실함수를 미분할 때는 미분의 연쇄 법칙 혹은 chain rule이라는 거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이걸 다 했던 건데 시간이 좀 지나서 기억이 잘 안 날 뿐이고요. 다시 한번 보시면 금방 기억이 나실 것 같습니다. 합성함수는 저희가 이렇게 y가 u의 함수고 u가 x의 함수일 때 y를 fgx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y를 x에 대해서 미분할 때 바로 미분할 수도 있지만 만약에 이 함수가 복잡하다면 f와 g를 각각 나눠서 미분해서 두 미분값을 곱하면 전체 y를 바로 x로 미분한 것과 동일하다는 그 방법이고요. 네. 그래서 y를 x에 미분할 때 복잡하니까 나눠서 y를 먼저 u에 대해서 미분하고 그 다음에 u를 x에 대해서 미분해서 각각의 도함수를 곱하면 y를 x에 대해서 미분한 것과 같다라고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합성함수를 쪼개서 미분해서 곱하면 좀 편리하게 쉽게 문제를 풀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로지스틱 손실함수를 W와 B에 대해서 가중치와 절편에 대해서 미분할 텐데요. 이렇게 합성함수로 몇 단계로 나누어서 저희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희가 제곱오차를 미분할 때 앞에서 사실 이런 합성함수의 도함수 구하는 이 방법을 이미 사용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제곱오차가 좀 간단하다 보니까 제가 chain rule이나 합성함수나 이런 용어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적용을 했었는데요. 한번 제곱오차를 한번 합성함수의 도함수 혹은 chain rule을 적용해서 풀어보도록 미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E는 y 빼기 y hat의 제곱이었죠. 그리고 y hat은 w 곱하기 x 더하기 b였습니다. 그래서 두 합성함수를 로 나눌 수 있고 저희가 SE를 W에 대해서 미분한 거를 SE를 먼저 y hat에 대해서 미분하고 그 다음에 y hat을 W에 대해서 미분한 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죠. 그래서 SE를 저희가 y 빼기 y hat의 제곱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y hat을 w 곱하기 x 더하기 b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미분을 y hat에서 미분을 하면 2 y 마이너스 y hat이 되고요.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 다음에 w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 부분은 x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 y 빼기 y hat의 x 이렇게 저희가 쓸 수 있죠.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렇게 chain rule을 사용해서 구할 수 있지만 좀 간단하다 보니까 저희가 앞에서는 이렇게 쓰지 않고 바로 미분을 해보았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동일한 이런 chain rule을 사용해서 저희가 로지스틱 손실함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지스틱 손실함수 L을 W에 대해서 미분할 텐데요. 저희가 세 단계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실함수를 A에 대해서 미분하고요. 그 다음에 A sigmoid 함수를 선형 방정식인 Z에 대해서 미분하고 Z를 W에 대해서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을 A에서 미분한 거를 이렇게 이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A를 Z에 대해서 미분하고 그 다음에 Z를 W에 대해서 미분한 겁니다. 그래서 마치 오차가 이렇게 로지스틱 손실 뉴런을 거꾸로 진행하면서 역전파되는 듯한 형태를 볼 수 있죠. 그래서 오차가 역전파된다, 혹은 도함수 gradient가 역전파된다, 이렇게 저희가 빗대어 저희가 말을 합니다. 그래서 L을 A에 대해 미분한 거, A를 Z에 대한 미분한 거, Z를 W에 대한 미분한 걸 각각 구해서 곱해서 전체 L을 W에 대한 미분한 도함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을 A에 대해서 미분한 결과입니다. 저희가 로지스틱 손실함수는 이렇게 쓸 수 있었죠. 그래서 이 식을 A에 대해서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는 활성함수 sigmoid의 출력이고요. Y는 타깃값이 됩니다. 여기서 Y나 1-Y는 A에 대한 함수는 아니죠. 그래서 저희가 미분 기호를 괄호 안에 이렇게 괄호 안으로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로그 함수의 미분은 분모가 되는데요. 그래서 로그 A는 A분의 1이 되고요. 그다음에 로그 1-A의 미분은 1-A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고 1- A에 마이너스 기호가 붙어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앞으로 하나 나왔고요. 그다음에 그래서 마이너스 y 곱하기 a분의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y 곱하기 1 마이너스 a분의 1 이런 식으로 됩니다. 조금 길지만 저희가 손실함수를 a에 대해서 미분한 결과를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sigmoid 함수 a를 z에 대해서 미분한 거를 한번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igmoid 함수는 이런 식이었죠. 1 더하기 2 마이너스 z분의 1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분을 위해서 이렇게 지수 표현으로 바꾸고요. 그다음에 이 결과를 저희가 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 앞으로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빼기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리고 2 마이너스 z가 다시 z의 함수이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미분을 해서 곱하죠. 마치 작은 합성함수의 도함수를 구하는 식입니다. 작은 체인룰을 적용한 거죠. 그래서 2-z를 미분하는 거는 저희가 지수함수의 미분은 그대로 저희가 쓰고 기호만 저희가 앞으로 보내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z가 됩니다. 그래서 결과식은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1 플러스 2 마이너스 z의 마이너스 2승을 다시 저희가 분모로 이렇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2는 여기서 상쇄돼서 플러스가 되니까 없어지고요. 그래서 2 마이너스 z는 분자에 그대로 두고요. 분모인 1 플러스 2 마이너스 z분의 제곱을 두 개의 분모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분모로 나눠지고요. 두 번째 항에서 분자를 좀 저희가 없애기 위해서 1 마이너스 1 플러스 2 마이너스 z분의 1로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꿔서 보면은 요 부분이 바로 sigmoid 함수랑 동일하게 되죠. 그래서 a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a 곱하기 1 마이너스 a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sigmoid 함수를 z에 대해서 미분하면 a 곱하기 1 마이너스 a가 됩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한 형태로 저희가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z를 w에 대해서 미분합니다. 그래서 z는 선형 방정식이었고요. X가 특성이 한 개 이상이라고 저희가 보면 W1, X1, 그 다음에 WI, XI, WN, XN까지 이렇게 있는 식이 될 수 되겠죠. 근데 이 뒷부분은 저희가 간단하게 이렇게 시그마 기호를 사용해서 축약해서 표현했습니다. 이 식을 WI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다른 항은 다 사라지고 XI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저희가 표현할 수 있고요. 이거는 뭐 앞에서 저희가 선형 방정식을 미분할 때 여러 번 해봤기 때문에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식을 저희가 다 구했기 때문에 이제 합성함수의 도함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실함수에서 L에서 L을 A로 미분한 식은 이렇게 됐었고요. 그 다음에 A를 Z로 미분한 식은 이렇게 됐었고, Z를 WI에 대해서 미분한 식은 XI가 됐습니다. 이 세 가지를 각각 곱하면 이런 식이 됩니다. 그래서 A 곱하기 1-A를 요 괄호 안으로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는 삭제돼서 Y 곱하기 1-A가 되고요. 1-A가 삭제돼서 1-Y 곱하기 A가 됩니다.
이 괄호 안에 있는 식을 좀 정리해 보면 y 빼기 ya 빼기 a 더하기 ya가 되고요. ya는 삭제가 되고 y 빼기 a가 만 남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y 빼기 a 곱하기 xi가 되고요. 이 식을 저희가 경사하강법 알고리즘에 투입하면 바로 이 장에서 했던 것과 동일한 공식을 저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L을 A에서 미분한 거랑 A를 Z에 대해서 미분한 식이 바로 마이너스 Y 빼기 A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가 에서 힌트를 얻어서 절편에 대한 미분은 좀 간단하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과정을 저희가 한꺼번에 이어서 손실함수에서 Z까지 가는 미분을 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값이 바로 마이너스 y 빼기 a고요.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손실함수를 절편에 대해서 미분한 거는 합성함수를 딱 두 단계로만 나눠서 z에 대해서 미분하고 그다음에 z를 p에 대해서 미분한 걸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y 빼기 a가 되고요. 선형방정식 z를 b에 대해서 미분하면 뭐 다 사라지고 b 앞에 있는 계수 1만 남기 때문에 마이너스 y 빼기 a만 남겠죠. 그래서 역시 경사하강법 알고리즘에 집어넣으면 저희가 앞에서 봤던 거랑 동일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진 분류 문제에서 로지스틱 손실함수를 W와 가중치와 절편에서 미분하면 저희가 회귀에서 제곱 오차 함수를 미분했던 것과 거의 동일한 폼으로 형태로 저희가 얻을 수 있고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손쉽게 경사하강법 알고리즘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절에서 저희가 이진 분류를 풀기 위한 예제 dataset을 한번 사용해 보고요. 알아보고 그 다음에 실제로 경사하강법 알고리즘으로 이진 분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